예, 안녕하십니까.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입니다. 팔월 셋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국회의장단 주요 일정입니다. 내일 십오일 오전 열 시 김진표 국회의장은 제칠십팔 주년 팔 일오 광복절 경축 기념식에 참석합니다. 기념식은 행정안전부 주관으로 이화여대 대강당에서 열리며 국회의장을 비롯한 오부 요인, 정당대표, 종교대표, 애국지사, 독립유공자와 유족 등 총 오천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. 금요일 십팔 일 오전 열 시에는 국립현충원 현충관을 방문해서 김대중 전 대통령 서거 십사 주기 추도식에 참석할 예정입니다. 다음은 이번 주 주요 일정입니다. 수요일 십육 일 오전 열 시 행정안전위원회는 청원 심사기간 연장 및 잼버리 사태 등 현안 질의를 위해서 전체 회의를 열 예정입니다. 목요일 십칠 일 오전 열 시에는 행정안전위원회가 또 오후 세 시에는 교육위원회가 각각 법안 심사를 위한 소위원회를 열 예정입니다. 금요일 십팔 일 오전 열 시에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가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를, 또 행정안전위원회가 법안심사를 위한 소위원회를 열 예정입니다. 이번 주 의원실 정책 세미나는 모두 열여섯 건입니다. 오늘 십사 일 오후 두 시부터 국회 박물관 대강당에서 이태규 의원실 등이 주최하는 교권 회복 및 보호 강화를 위한 국회 공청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수요일 십육 일 오전 열 시에는 의원회관 제구 간담회실에서 김성주, 고용진 의원실 등이 공동 주최하는 경제성장을 위한 자본시장 활성화 정책 토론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목요일 십칠 일 오전 열 시에는 의원회관 제일 소회실에서 장동혁 의원실이 주최하는 석탄화력발전소 폐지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 입법 토론회가 개최됩니다. 오후 두 시에는 의원회관 제일 간담회실에서 조정식, 우원식 의원실 등이 공동 주최하는 보건의료위기, 의료시스템 파국과 재정고갈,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세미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번 주 국회 사무처와 소속기관의 주요 행사 및 발간물을 브리핑하겠습니다. 수요일 십육 일부터 약 이 주간 팔월 하반기 국회 문화공간 조성기획전이 의원회관 일 층 아트갤러리에서 열립니다. 이번 전시회는 엄태영 의원실 추천으로 조미경 외 열다섯 명의 작가의 작품이 전시될 예정입니다.
예산정책처는 수요일 십육 일 세수 오차의 원인과 개선 과제 보고서를 발간하고 오후 세 시 의정관에서 세수 오차에 대비한 안정적 재정 운용 방안 전문가 간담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입법조사처는 수요일 십육 일 오전 열 시 의원회관 제일 소회의실에서 김학용, 홍혁표 의원실과 공동 주최하는 디지털 시대의 인공지능 활용을 위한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다음은 지난주 접수안입니다. 지난주에는 법률안 백삼십삼 건, 결의안 한 건 등 총 백삼십사 건의 의안이 접수되었습니다. 다음은 지난주 국민동의청원 현황입니다. 지난주 새롭게 공개된 청원은 가석방 없는 종신형 도입에 관한 청원 등 총 열세 건으로 지난주 새로 공개된 청원을 포함해서 현재 동의 진행 중인 청원은 총 마흔세 건에 이르고 있습니다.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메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이번 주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